안녕하세요. 일 인 영상 제작자 camerart. 오늘은 제가 이 년간 저의 메인 렌즈였던 시그마 이사칠공에 대한 장기간 사용기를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이 년이면은 꽤나 롱텀 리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렌즈에 대해서 정말 잘 아는 사람 중에 한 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 채널에 올라와 있는 영상들도 대부분 이 렌즈로 촬영된 결과물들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 기변 없이 이 년간 꾸준하게 사용해왔다는 거는 그만큼 이 렌즈를 만족하면서 썼다는 반증이기도 한데요. 서두부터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누구에게나 강력하게 제가 추천드릴 수 있는 렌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오늘은 제가 이 렌즈를 사용하면서 느꼈던 부분들에 대한 썰풀이 영상 삼아서 한번 제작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외관 디자인이나 빌드 퀄리티는 정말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보시는 분에 따라서 호불호가 있을 수는 있지만 저는 그 부분은 정말 만족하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경통은 금속 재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게도 상당히 무겁습니다. 그래서 짐벌에 물리고 운용을 하면은 이 팔목이 나갈 것 같습니다. 물론 핸드헬드 시 적당한 무게감은 손떨림 방지에도 어느 정도 안정감을 주는 게 있었어서 저는 사실 이 무게에 대해서는 그렇게 커다란 불만사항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렌즈의 장점은 무엇이냐? 물론 뛰어난 화질과 십일 매 원형 조리개 날로 인한 예쁜 보케, 그리고 뛰어난 선예도 등 여러 가지 부분이 있겠지만 제가 가장 이 렌즈의 장점이라고 꼽는 부분은 바로 간이 접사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사칠공 지엠 금계륵이라고 하죠. 네이티브임에도 이 렌즈를 구매하지 않고 시그마 이사칠공 시계륵을 구매한 이유도 바로 이 문제 때문이었습니다. 이사칠공 지엠원은 최소 초점 거리가 삼십팔 센티미터로 상당히 긴 최소 초점 거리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저의 마음에 차지 않았으나, 반면 시계륵은 최소 초점 거리가 십팔 센티미터로 매우 가깝기 때문에 거의 코앞까지 들이대도 초점을 잡아내고 이로 인해 아주 얕은 심도의 접사 footage를 건질 수 있도록 정말 많은 도움을 줬던 그런 렌즈입니다. 최근 출시된 이사칠공 지엠투도 최소 초점 거리가 이십일 센티미터인 걸로 미뤄봤을 때 시계륵의 십팔 센티미터는 어, 정말 저는 줌 렌즈에서 파격적인 최소 초점 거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제가 구매할 당시만 해도 이백만 원 이상의 가격을 호가하고 있을 때 시계륵은 백만 원 초반대 가격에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상당한 메리트가 있었습니다. 물론 지금은 이사칠공 지엠투가 나오면서 기존의 이사칠공 지엠이 가격이 백만 원 초중반대로 떨어져서 이 제품도 지금은 가격적인 메리트를 가지고 있긴 하지만, 당시에는 금계륵의 반값의 가격에 이만한 퀄리티를 낼 수 있는 렌즈가 있다는 건, 어, 정말 큰 메리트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네이티브 렌즈만큼이나 에이에프를 상당히 잘 잡아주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용하시는 분들에 따라서 에이에프가 느리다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었지만 제 경험상 전혀 불만이 없었습니다. 지금 사용하는 금계륵 투와도 크게 차이를 느끼지는 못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시계륵의 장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제가 느꼈던 단점도 물론 있는데요. 이 부분이 정말 아쉽습니다. 이 이유 때문에 제가 최근 출시한 이사칠공 지엠 투로 넘어오게 된 이유이기도 하거든요. 그게 참 애석하게도 렌즈 자체의 성능의 문제가 아니라 외적인 문제입니다. 그건 바로 시계륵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문제인 먼지 유입 문제입니다. 지금은 개선품으로 출시가 되어서 먼지 유입이 최소화됐다고는 들었으나 제가 개선품을 사용해 본 것은 아니고 전에 제품을 사용했기 때문에 개선품에 대해서 어떤지 정확하게 말씀드릴 순 없지만 적어도 제가 사용한 제품은 먼지 유입이 어, 먼지 유입 수준이 아니라 대물 렌즈 안에 먼지를 거의 모았습니다. 물론 그 부분이 역광에서 조리개를 쪼아서 촬영할 때를 제외하고는 화질에는 지장을 주지는 않았으나 사용을 하면 할수록 대물 렌즈 안에 먼지가 계속 쌓여 나간다는 그 점은 제가 이 렌즈에 대해 어떻게 보면 살짝 좀 정이 떨어지게 만드는 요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지엠 렌즈 구매를 정말 고심을 하다가 지엠 렌즈를 구매하게 된 가장 큰 이유이기도 합니다. 사실 이 단점을 말하면서도 굉장히 아쉬운 점은 저는 이 부분만 아니라면은 어떻게 보면 정말 단점 없는 좋은 렌즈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 이 부분이 정말 뭐 성능적인 것도 기능적인 것도 아닌 부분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단점으로 이야기를 해야 된다는 점이 이 말을 하면서도 너무 아쉽게 느껴집니다. 행여나 이 렌즈 다음 세대인 시계륵 이 세대가 나오게 된다면 어떤 것보다 진짜 이 부분만큼 렌즈에 먼지가 들어가지 않도록 개발에 각별히 신경을 써서 정말 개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이 시계륵을 이 년간 사용을 하면서 느꼈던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지금 먼지 개선품이라고 출시된 렌즈들이 정말 먼지 개선에 대한 그 역할을 충실하게만 해준다면 어, 표준 줌 렌즈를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정말 두 번이고 세 번이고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을 만큼 정말 그렇게 만족하고 사용했던 제품입니다. 줌 렌즈들 정말 다양하게 있죠. 탐론부터 뭐 시계륵, 금계륵, 또 금계륵 투까지 나왔고 또 삼양까지. 어떻게 보면은 렌즈를 선택할 수 있는 그 폭이 네이티브 렌즈들이 더해지면서 정말 많아졌습니다. 어떻게 사용할 거냐, 나의 취향이 어떻냐, 그리고 또 나의 주머니 사정이 어떻냐에 따라서 이 렌즈를 결정하는 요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리뷰를 보시는 분들도 그러한 고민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영상을 만들어 봤고요. 어, 저는 먼지유인만 아니면 추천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아주 아주 힘이 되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오늘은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camerart.